비밀번호를 바꾸라는 귀찮은 메시지, 이를 이용하여 삶의 중요한 습관들을 바꾼 한 남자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원하는 것을 썼습니다. 최근 아내와 이혼하고 증오와 미움으로 힘들어하던 터라 그녀를 용서하자라는 간단한 비밀번호를 넣었죠. 매일 비밀번호를 입력할 때마다 그는 무의식 중에 그녀를 용서하는 마음을 새겨넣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비밀번호를 바꿀 때마다 담배를 끊자 같은 희망사항을 입력하는 방식으로 to-do list를 달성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의지를 불태우는 일이 아니라 무의식 속에 원하는 바를 새겨넣는 일이었습니다. 이른바 뇌 해킹입니다. 새해를 맞아 야심차게 세운 계획은 점차 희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불 밖으로 나오기가 얼마나 힘든지 나태하고 박약한 저 자신을 자책하면서 무조건 달라진다를 읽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자기계발서가 의지가 강한 사람을 따라하거나 무언가를 강렬하게 원해야 된다라고 말한다면 이 책의 저자 션은 행동을 지속적으로 변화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아니라 프로세스를 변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선 우리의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서 행동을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첫 번째, 자동 행동은 의식적으로 자각하지 않고 실행하는 것입니다. 손톱을 물어뜯거나 한숨을 내쉬는 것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열정 행동은 무언가 거부할 수 없는 욕구, 불타는 욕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다 일어나자마자 스마트폰을 보거나 열받는 이메일을 받아서 바로 답변하고 싶을 때가 그런 상황입니다. 세 번째, 일반 행동은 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입니다. 외식하러 가서 몸에 안 좋은 것을 주문하지 않거나 주말에 욕실 청소를 하는 것 등의 행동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바꾸고 싶어하는 것은 바로 이 일반 행동이지만 매번 동기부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가장 바꾸기가 좀 어려운 행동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정적인 행동도 있는 동시에 바람직한 행동도 있어서 우리가 이를 잘 알고 활용한다면 부정적인 습관은 제거하거나 긍정적인 행동은 습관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특성에 따라 조금 다른 행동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쇼는 7가지 전략을 제시합니다. 하나, 가장 쉬운 단계부터 시작하는 사다리 만들기. 둘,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과 커뮤니티 만들기. 셋, 바꾸려는 행동에 우선순위 부여하기. 넷, 일을 쉽게 만들기. 다섯, 행동부터 변화시켜 뇌를 속이는 뇌 해킹하기. 여섯, 매력적인 보상 주기. 일곱, 정해진 조건에서 행동하는 몸의 새기기입니다. 이 전략들은 우리의 의지를 막 불태우기보다는 지속 가능한 프로세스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처음에 비밀번호에 목표를 넣었던 남자는 뇌 해킹하기 전략을 쓴 것입니다. 뇌 해킹하기를 조금 더 알아볼까요? 뇌 해킹하기는 정신에서 행동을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행동을 먼저 변화시켜서 정신을 따라오게 하는 전략입니다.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 뇌가 속아 넘어가는데 고개를 끄덕이면서 광고를 보라고 지시받은 사람들은 나중에 광고에 동의할 확률이 더욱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 보톡스를 맞아서 얼굴을 찡그릴 수 없는 사람들은 화가 나거나 우울한 감정을 덜 겪는다는 재미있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해요. 이를 습관 만들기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인스타그램에 자기가 매일 운동하는 사진을 올리거나 팟캐스트를 운영하면서 자신의 개선되는 모습을 계속 입으로 얘기하는 것, 이런 것들이 뇌 해킹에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습니다.
쇼는 나머지 6가지 전략에서도 행동심리나 인지과학에 근거하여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나약하고 나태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지속 가능하게 행동을 변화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프로세스가 필요할 뿐입니다. 무조건 달라진다입니다.